이처럼 거리두기는 이 단계로 완화됐지만 추석 명절 등을 앞두고 우려의 시각도 적지 않습니다. 관련 내용 순천향대학교 부천병원 감염내과의 김탁 교수에게 들어보겠습니다. 네, 교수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많은 분들이 궁금했습니다. 수도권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로 완화됐습니다. 의견이 분분한데요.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어, 경제적인 이제 어려움들 때문에 단계를 낮춘 거라고 이해를 하고 있고요. 좀 뭐, 그 정부 입장에서는 불가피한 측면이 좀 있었다고 봅니다. 다만 국민들께서 이제 바라보실 때는 지금 상황이 아주 안정적인 상태다라고 안심하시면 안 되고, 어, 삼 단계에 준하는 정도의 경각심을 가지시고, 어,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를 하셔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이제 겨우 안정기에 접어들고 있는 상황이 금방 다시 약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
음. 네, 지난 이 주 동안 지금 이 점 오 단계 거리두기가 시행이 되면서 식당과 술집이 아홉 시까지밖에 영업을 하지 않으니까 이 편의점 앞이나 한강 공원으로 시민들이 몰리는 그런 풍선 효과들이 좀 있었잖아요. 이 와중에 지금 이번 주부터 이 단계까지 거리두기가 조금 완화가 됐는데 우려스러운 부분도 좀 있습니다. 이 부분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.
이 점 오 단계로 올라가고 나서 저희가 기대한 것만큼의 이제 억제가 사실은 나타나지 않, 않았거든요. 이제 그 이유 중에 하나는, 어, 이 점 오 단계라는 게 사실은 좀 모호한 측면이 있었고, 국민들도 이제 프로, 피로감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제 준수하는 것에 조금 어려움들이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거를 다 행정적으로 강제하기 시작하면, 음, 거기에 따르는 피해들이 커지기 때문에 근, 음, 근본적으로는 국민들 스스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키시려는 마음가짐을 계속 유지를 하셔야 되고, 지금 상황이 지나가더라도 결국은 또 다시 삼 차 유행이, 삼 차, 사 차 유행이 계속 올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들을 또 맞닥뜨리지 않기 위해서는 평소에도 이제 계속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지키시고, 어, 이 코로나 상황이 정말 종식이 되는 상황 때까지는, 어, 생활 습관이나 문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다 변화를 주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네, 무엇보다도 개개인의 방역수칙 준수를 강조해 주셨습니다. 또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전문가들 사이에서 코로나십구의 독감 유행까지 겹치는 이른바 트윈데믹이 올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. 이 코로나십구와 독감이 사실 증상도 유사한데요. 우리 시민들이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.
음, 일단은 지난 남반구의 상황들을 보면 어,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준수하면 코로나뿐만 아니고 독감도 같이 억제가 되는 것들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. 그, 그런 차원에서 독감이랑 코로나가 같이 오게 되면 굉장히 의료기관의 부담이 커지게 되고 따라서 적절한 치료를 못 받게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결국 준수하는 게 독- 독감과 코로나의 동시 유행을 막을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잘 알겠습니다. 오늘 도움 말씀 잘 들었습니다. 이 면역 질환에 걸리기 쉬운 가을, 겨울이 다가오고 있는 만큼 각별히 주의를 좀 기울여야겠습니다. 순천향대 부천병원 감염내과 김탁 교수였습니다.